아, 간신히 지금 동생을 보내고 점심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원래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속이 너무 지금 메스꺼워서 아, 설렁탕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어디가 유명한지는 모르겠고 그냥 지나가다가 지금 창진동 어, 해장국집에 왔습니다. 달콤 커피? 네, 여기로 가겠습니다. 그 주차, 아. 네. 자, 일 층에서 커피 받아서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아, 분위기 참 좋네요. 약간 시내 쪽을 좀 벗어나서 아, 이쪽 그 산길이 있는 것 같아서요. 예, 그쪽을 한번 탐방하고자 해서 왔습니다. 음, 지금 날씨는, 날씨는 굉장히 흐리고 지금 오후 네 시 이십 분밖에 안 되는데 지금 굉장히 어둑어둑해졌어요. 구름이 굉장히 짙게 끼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굉장히 낮게 끼어 있습니다. 음, 아, 아, 이건 뭐야? 음. 사륜 오토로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헐. 아이고, 잠깐만. 지금 나뭇가지들이 많아서 계속 지금 경고등이 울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많이 돌았는데, 어, 저 안에 무슨 공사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더. 이제 이곳, 아, 이곳에 오니까, 아, 뭔가 이렇게 이상한 향이 나는 거예요. 뭔가 그 나무 향 같기도 하고 탄내 같기도 하고 해서 봤더니, 아, 이곳이 바로 그 산불이 났던 그, 그 산 일부입니다. 보니까, 아, 이거 보세요. 여기 보면 저쪽은 타지 않은 나무고요. 이쪽은 끌렸어요. 나무가 반이. 그리고 이쪽으로 보니까 이쪽 전부가 다 새카매요. 아, 뭐, 대충 보니까 산불이 지금 저 밑에서 저쪽이 좀 나무가 지금 다 검게 그을렸거든요. 그러니까 저쪽에서부터 이쪽으로 쭉 타오다가 이쯤 어딘가에서, 아, 요 앞에 언덕에서 지금 산불이 막힌 것 같아요.
아, 이 산도 다 덮쳤네요. 불이 다 탔어요. 완전히 연소되진 않았지만 조금이라도 끌, 그을린 소나무들은 다 죽었어요. 네, 이쪽, 어, 속초 북서 쪽에 있는 시내 밖 그 마을에 와 있는데요. 와, 이 일대 지금 화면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마을 주변으로 그 이 화마가 덮쳐서 야산이 뭐 온통 다 새카맣습니다. 소나무들이 다 타버렸어요. 다 완전히. 진짜 광범위하게 진짜 산불이 와 퍼졌었네요. 와, 야. 아니 숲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게 약간 떨어져 있거든요. 와, 근데 저 집을 불이 얼마나 센 거야. 와, 진짜 어우, 몸에 막 소름 돋아요. 네, 여긴 안흥 저수지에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지금 벽 흙 위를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 여기도, 여기도 다 그을렀네요. 아, 정말. 이 저수지의 물을 이용해서 이제 진화 작업을 많이 하나, 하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와, 여기 풍경 되게 좋은데. 와, 너무 좋죠. 또 비가 오고 하니까 더 분위기가 더 오묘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대가 다 불에 그을렀어요. 지금 와, 어떻게 이렇게 되지? 와. 음, 원래 계획은 이 고개를 이제 넘어가려고 했는데요. 예, 예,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차단을 해놨습니다. 이 너머에 가면 이제 공사장이 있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되게 한적하고 좋네요.
지금 아까 그 저수지에서도 한참 내려왔는데도 와, 이 밑에까지도 다 이렇게 아, 불이 번졌었나 봅니다. 이쪽까지. 완전히 이 집은 어, 완전히, 완전히 연-, 전소됐고요. 그다음 저기 보이는 저 건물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완전히 숲 가까이 있어서 어, 도저히 막을 수 없나 봅니다. 이쪽 반대편 이쪽 집 같은 경우는 보니까 다행히 살아남았어요. 이쪽 집은. 네, 이제 칠 번 국도 진입해서 이제 캠핑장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지금 비도 오고 해서 날이 금방 어둑어둑해지거든요. 바로 여기가 지금 이제 도시이거든요. 이 일대까지 지금, 와, 이게 말이 안 나. 일단은 속초 그 해변에 가서 캠핑장 좀 상황을 좀 보고요. 할 수 있으면 오늘은 여기서 묵을 생각입니다. 지금 또 낙산까지 가려면 한 십 분 정도 더 가야 되는데, 어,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있을 계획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는 보슬보슬 내립니다. 음, 지금 속초 해변에 왔고요. 지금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아마 캠핑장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쪽 가서, 어, 캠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데날리 텐트에 썼던 이제 방수포, 이제 방수포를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여기 하단에 이쪽 그 발판에다가 이제 그 로프를 묶었습니다. 양쪽이 다 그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조명, 아, 조명 스탠드를 이렇게 올려서 빗물이 고이지 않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을 이제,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아, 폴대를 세워서, 아, 그 다음에 이쪽 밑으로 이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로프를 또 묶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근데 이, 이 방수포가 <laughs> 방수가 완벽하게 안 돼요. 지금도 물방울이 똑똑똑 떨어집니다. 군데군데에서. 비가 더 많이 오면 <laughs> 앉아있기 어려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이렇게, 아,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아이스박스, 그 다음에 뭐 식기, 쓰레기, 아, 봉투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뭐 테이블 준비했습니다. 소주도 빠지지 않죠. 네, 의자 있고, 그 다음에 이쪽 테일게이트 테이블에서 이제 뭐 요리하거나 이제 그렇게 할 것 같고요. 음, 이쪽은 이제 제 잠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물이 막 떨어지죠.
아, 네, 지금 시간은, 어, 자정을 넘어서 지금 새벽 한 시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아까 밥 먹고 난 시간이 열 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두 시간 넘게 비와 사투를 벌였습니다. 지금 이제 밖에를 이제 보시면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는데 지금 호우경보 발령이 됐거든요. 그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아, 캠핑을 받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차박한다고 하니까 받은 거거든요. 아, 뭐 결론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제가 어려웠던 거는 지금 이 텐트와, 아, 텐트와 그 다음에 차를 연결하는 걸 처음 해봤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그런 시행착오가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 차하고 이렇게 연결한 건데, 이 데날리 플라이를 애초에 했었으면 큰 착오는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뭐 공부했다고 생각해야죠, 뭐. 그 덕에 옷도 다 버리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이런 의자, 테이블 다 온통 다 비에 젖었습니다. 예, 그냥 커피 한 잔 하고, 어, 이제 잠을 청할까 합니다. 아, 아주 그냥 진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아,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아, 간밤에 잠을 많이 설쳐가지고 지금 사실 좀 피곤합니다. 어, 정말 무슨 난민촌 같죠? 예, 감, 어제 그 자정에 어제 열 시 이후로 <clears throat> 새벽 한 시까지, 어, 천막을 좀 잘 쳐보겠다고 계속 손을 대다가 그냥 비에 쫄딱 젖고, 어, 그냥 고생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편의점 가서 그냥 일회용, 음, 우유를 샀으면 비닐 우유만 샀어도 그렇게 옷이 다 젖거나 하지 않았을 텐데 제가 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도 바람이, 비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다행히 이게 좀 버텨줬는데, 어, 보겠습니다.
음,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해놨거든요. 뭐랄까 좀 부실해 보일지 모르겠으나 저 나름대로는 머리를 쓴 건데, 어, 이 방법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 데날리 그 플라이는 평평한 것이 아니어서 가운데가 좀 탱탱하게 받쳐주질 못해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생각보다 저 스탠드가 잘 버텨줬습니다. 지금, 어, 비가 지금 내리는 모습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뭐 한 사십오 도 각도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플라이도 엄청 날리고 있죠. 아, 그 사이에 캠핑장 한번 간단히 한번 둘러볼게요. 그렇게 뭐 넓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아, 먼저 관리동 한번 볼게요. 이쪽은, 여기는 속초 국민여가 캠핑장이고요. 음, 지금 저 멀리 보이시는 저쪽, 저기가 아, 관리동입니다. 여기는 속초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곳으로서, 어, 시설은 매우 깨끗하지만, 아, 이런 데크들이나 이런 사이트 사이즈가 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형 텐트는, 아, 잔디밭으로 이루어진 곳에, 아, 사이트를 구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리고 주위가, 음, 다 도시로 둘러싸여 있어서 뭐 편리하겠고요. 반대로 그 고즈넉한 분위기는 좀 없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취사장이고요. 그 다음에 저 뒤편으로 이제 보이는 또 건물이 있죠. 저기 저희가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캠핑장 규모의 전부예요. 네. 그래도 사이사이 그 잔디로 깔려 있는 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아, 데크도 이렇게 마련해 놨어요. 각 사이트마다 다. 그래서 따로 테이블을 피지 않아도, 어, 괜찮을 정도로 잘 해놨는데, 음, 뭐 이용하시는 분도 있겠고 아닌 분도 있겠죠. 네, 그, 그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찌개가 잘 데워진 것 같습니다. 음, 캔하고 그 다음에 햇반 뭐 이렇게 하면 됐죠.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캠핑 와서 혼자 와서 이렇게 막 요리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되게 부러워요.
Noch nicht so froh, der Regen hat jetzt Gott sei Dank ein bisschen nachgelassen. Das war ja jetzt echt der Hass hier die ganze Zeit.
되게 열정적이고.
Durst, ne?
근데 저는 그렇게는 솔직히 잘 못해요.
Hast du Durst?
그래서 대부분 다 완제품을 사와서 뭐 데우거나 끓이거나 해서 그냥 먹습니다.
Oh.
간단하게. 음, 또 저는 캠핑만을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유롭게 계속 있는 게 아니고. 네, 그럼 식사하겠습니다. 어제 그 교훈을 삼아서 이제 우유를 하나 사왔습니다. 네. 정리를 다 마쳤어요. <laughs> 지금 촬영에 좋은 조건은 아닌데, 에, 뭐 그래도 어제 그 사투를 벌인 것보다는 훨씬 간편하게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좋은 계기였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할지 있을 좀 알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제 속초 시내 좀 돌아다니다가 오후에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이쪽, 어, 속초 해변 쪽이고요. 어, 이제 아무래도 고속도로 타고 내려가야 되니까 먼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쪽, 어, 등대, 그 다음에 뭐 수-, 어, 터미널, 영랑호 주변 좀 갔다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이쪽에 리-, 리조트들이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 쭉 올라서 이쪽으로 이동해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설악동 쪽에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음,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멀리 보니까 지금 갯배를 운영하네요. 음, 저기 그 아치형 다리를 건너면, 건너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 마을이 아바이 마을입니다. 이거는, 이곳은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되게 허름한 횟집들이 좀 있었는데 이 건물들은 많이 안 남아 있고, 지금은 또 예쁜 또 건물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 길, 길이 있고 해안도로가 있는데 그 너머에 이렇게 해변이 있습니다. 근데 해변도 되게 예쁘고요. 어, 되게 아늑해요. 이쪽은 외진 곳이어서 그렇게 차가 많이 지나다니지도 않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차박을 하게 되면 아마 여기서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아바이 마을 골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골목은 이쪽 차를 지나서, 아, 제가 아까 <clears throat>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그 차박으로 아주 좋은 게 뭐냐면 저 앞에 아, 공용 화장실이 있다는 점입니다. 공용 화장실, 아, 저 앞에 있어요. 그래서 뭐, 어, 편하게 또 볼일 보실 수 있고, 아, 분위기 되게 좋다. 이 골목도 많이, 많이 바뀌었네요. 전보다. 어, 아, 운전만 하면 막걸리 한잔 하고 싶어요. 네, 이제 정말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가기 전에 데이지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계세요. 네, 이제 일정 다 마치고, 어, 이제 광명시, 아, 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 첫날은 비가 안 왔는데 이제 둘째 날 오후부터 이제 비가 굉장히 오기 시작해서, 어, 좀 어제는 이제 차박하면서 비를 쫄딱 맞았고, 그래서 지금 트렁크 뒤에는 완전히 짐이 다, 다 뭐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뭐 하여튼 근데 좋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아, 다음에 차박할 때는, 아, 더 아주 깔끔하게, 아, 그리고 쾌적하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중에 지금 새로 그 몇 년 전이죠? 한 이 년 전인가요? 개통된, 아, 그 양양 고속도로, 그 고속도로를 타고, 어, 가겠습니다. 이 길 때문에 굉장히 빨라졌어요, 속도가. 음, 예전에는 고속도로를 이용하자 하-, 하면은 강릉까지 내려가서 가든지 아니면 미시령 고개를 넘어서 인제로 가는 국도로 가든지 했어야 하는데, 이 도로가 뚫리는 바람에 굉장히 가까워졌어요.